안녕하십니까. 이번에는 화웨이 P9의 지문인식과 지문센서 관련 살펴보겠습니다. 타 제품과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제가 직접 확인해봤습니다. 먼저 지문인식 등록을 해보겠습니다. 설정, 지문 아이디 항목, 지문 관리로 들어가서 핀 번호 입력 후 지문 등록을 할 수 있습니다. 본 영상과 같이 지문 등록을 할 수 있습니다. 지문 등록이 완료되었고요. 화면 잠금 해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생각보다 빠르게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화웨이 P9의 지문인식 센서에는 몇 가지 기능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확인해 보겠습니다. 사진 또는 비디오 촬영을 할 수 있습니다. 뷰파인더 화면에서 지문 센서를 길게 터치하면 사진 또는 비디오 촬영이 가능하고요. 전화가 오면 지문 센서를 통해 길게 눌러 전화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또는 알람이 울리면 지문 센서를 길게 눌러 알람 중지를 할 수도 있고요. 지문 센서를 아래로 슬라이드하면 알림 패널이 내려오고 두 번 터치하면 패널을 비우며 패널을 닫고 싶으면 위로 슬라이드하면 됩니다. 또한 사진을 볼 때 지문 센서를 통해 왼쪽 또는 오른쪽으로 swipe하면 이전 또는 다음 사진으로 전환됩니다. 위 설정들은 지문이 등록되지 않았더라도 사용 가능하니 손가락 구분 없이 사용 가능하다는 점 기억하십시오. 그럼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